어둠을 맞이하라.
아, 큰일 났네. 자, 카자코스 고를게요, 여러분들. 카자코스 고르면 카자코스가 두 개 나왔네? 카자코스 고를게요. <coughs> 저기요, 미션 주신 분 이거 한 번만 봐줘요. 오케이, 인정. 오케이. 어? 그냥 둘걸. 아! 오바다.
개더엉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, 좋은 거 많이 나왔는데.
타요형 하스 이달의 하이라이트는 안 올라오는 거야.
원래 그런 거 안 올라와. 그건 고투 담당이다. 아, 근데 등질 카드도 없다. 원래 좀 이거 우겨서라도 등질려 그랬는데 등질 카드가 없네요. 잠깐만요. 사장님이랑 얘기 좀 하고. 아, 아닙니다, 사장님. 괜찮습니다. 그 스팀 기프트 카드만. 아니다.
봐봐, 여러분들. 왜 캠이 끊기는지. 이게 컴퓨터 문제가 아니라 어제 스타나 배틀그라운드 할 때는 한 번도 안 튕겼거든. 종합게임 할 때도. 이거래, 님들. 이거 봉구님이 보내주신 건데. 그러니까 이거를 나 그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했거든요? 업데이트 했는데도 안 되는 이유는 캠을 꺼야 된대. 어. 그 프로그램을 종료를 해야 된대. 이게 뭔, 뭔 짓이야. 그래서 돌게임 할 때는 여러분들 저거 그 블리자드 게임 충돌 해결될 때까지는 여러분들 좀 일렁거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고대의 족구자 갈게요. 이거 어쩔 수 없죠 뭐. 어. 아, 카자쿠스는 발동하는데 이거 이길 수 있는 덱인가? 헐. 진짜 아직도 있네? 아, 갓갓 갓갓갓을 그래 얘를 이 턴에 내고 킁킁 킁킁킁을 이 턴에 내고 갓갓 갓갓갓을 삼 턴에 내면 정말 필드가 십창나겠군. 정말 사기당기 했는데 말이야. 쌍전설이었는데. 와, 맙소사. 무기가 없는데? 와우! 설사카드! 이, 그치만 도전을 외쳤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벤시 배반? 그냥 하수인 안 내고 개뚜까 팰 것 같은데? 아, 그 와중에 카자쿠스는 발동돼.
굴단 그 상대는 마예브.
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.
네 영혼은 내 것이다.
아프리카 구독 뺏겼다고요? 이거 아, 아프리카가 구독 뺏긴 거 아닌데 이거 거기 네이버 웹툰 뺏겼는데요 우리? 그러지 말아주실래요? 네이버 웹툰 뺏기거든요.
죄송합니다. 구독 이모티콘? 제 거, 제 거는 있어요. 어딨더라? 내 거 있었는데? 아, 여기 있다. 저거 제 구독 티콘이에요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다 뺏기자니까, 화질까지. 화질부터 뺏겨야 돼, 근데. 아, 절대 아프리카 비하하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?
마나 맛이 난다.
아, 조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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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잖아? 스타! 안 해, 오늘. 미안. 나도 오늘 스타 하고 싶은데, 오늘 화이트데이 켜낭해야 돼. 삼 분 늦었거든. 정말.
내 빌림에서 나가!
아, 이 느낌이야? 아, 이 느낌이야?
제 물약이 마음에 들 겁니다.
이러면은 되게 이득 아닌가? 공일 상승하고, 체력은 그대로 있고. 좆됐다.
아, 이 느낌이야?
괜찮아, 나에겐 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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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갓이 있으니까. 아, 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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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갓. 아, 이거 근데 좀 힘들 것 같은데?
생각해보자.
깎아 먹고 싶다. 저 오징어칩 먹고 싶어요, 님들. 또 까리오 없이? 오징어칩 먹고 싶다 그러면? 과학이죠. 오징어칩 배달 온다고? 야, 잠깐만. 형이 오늘 켜낭을 해야 되거든?
생각해보자.
자, 까리오야. 그럼 내가 떡 스폰
빨리 결정해야.
기다려봐. 아직 형 말 안 끝났어. 기다려봐. 떡을
바로 이 손짓 뭐.
스폰은 좀 힘들 것 같고 홍보 한 번 더 할게. 홍보 일 회. 그리고 형 오징어칩이랑 아! 홍보 대신 저랑 방탈출 야방하러 가요. 안 돼. 아니, 방탈출 방송이 안 돼. 나도 방탈출 너무 재밌어가지고 야방 되는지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거기 홍보는 될지 몰라도 다 스포잖아. 그래서 안 되더라고. 어. 사심충이었네 저거. 어?
구트님께서 부르신.
아, 생각 좀 해볼게. 갑자기 오징어칩 안 먹고 싶어졌어. 엄마한테 사다 달라 그래야겠다. 이거 삼 승으로 합시다. 이거 졌어요.
네 승리 이번뿐이다.
케이에프씨 질렸어요. 살찔 것 같아요. 이제 케이에프씨 더 먹으면은. 근데 핫크리스피는 전통 방식으로 튀겨낸 튀김, 튀김이기 때문에 그렇게 막 살이 찌진 않아. 그치만 지금은 배가 고프지 않기 때문에 다시 내려야지. 아니요. 그 매운 거는 원래 살 안 쪄요, 여러분들. 핫크리스피 전통 방식으로 튀겨냈기 때문에. 아니요, 아직요, 아직이요.
굴단! 그 상대는 말퓨리온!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게.
어, 살 안 쪄요. 살은 제가 쪄요.
네 영혼은 내 것이다.
야, 이거 미션 실패야, 실패.
근데 왜 또 캠, 아, 씨, 내가 캠 보면 끊기네. 아니야, 까리오야, 괜찮아. 형 괜찮아, 진짜로. 어, 흥 해야지! 육성 펌핑 영능? 아주 끔찍한 일인걸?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.
날 되살린 건가요?
내야지 뭐. 얘를 어느 정도 쓴 다음에 줘야겠다. 그것밖에는 쓸 일이 없네.
끝없는 타락, 끝없는 힘.
꼭 해야 한다면.
캠 일렁이는 거 돌겜 문제예요. 돌겜 문제. 돌겜 이번에 패치하면서 다른 프로그램이랑 충돌을 해요, 계속.
음.
아니 세상에 비치두루가 다 있냐? 헐.
내 밀림에서 나가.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 어떤 대가를 치렀어?
자막으로 적어놔야겠다.
부처님께서 부르신 이 느낌이야.
배반 저거 개쓰레기 카드야.
제발 큐큐 좀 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저 캠 미치겠네. 아, 제발 큐피조님
미션 타요 좋아이네요. 잉어 한번 보시고 빡캠 갑시다.
감사합니다. 아, 캠 집착난 거 봐, 막.
음, 이러면 어떨까?
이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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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와, 덱 봐. 와, 내 캠 진짜 미치겠다, 이거. 돌게임 할 때마다 캠 이래가지고. 딴 거 할 때는 한 번도 안 끊겼거든.
네 승리 이번뿐이다.
그리고 아까 누가 올려준 글 보니까 확실해졌어. 유에스비 문제가 아니었어. 네, 유에스비 문제면 저 다른 게임 할 때 한 번 해서, 네, 돌게임 문제예요. 거기 공지도 떴어.